여러분, 정상의 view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앞에, 저 앞에 보이는 게, 어, 월악산의 주봉 영봉입니다. 저 끝에 충주호 보이시죠? 아, 장군 이리 와. 장군아 이리 와. 장군 이리 와. 아이고 짝까, 아이고 짝까지, 아이고 짝까지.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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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시. 아이고, 저거지. <laughs> 어, 신륵사 주차장에 잘 도착했습니다. 요 앞에 화장실도 보이죠? 입구는 여기서 이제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행복칼로리입니다. 어, 오늘은, 어, 월악산 왔습니다. 와, 근데 지금 날씨가 영하 한 십육 도를 가리키네요. 굉장히 찹니다. 오늘 올라가기 전에 간단하게 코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제가 와 있는 위치가 요 신륵사 주차장 입구입니다. 여기서, 어, 신륵사와, 어, 신륵사 삼거리에서 영봉을 인정을 하고 다시 원점 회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즐겁게 행복하게 한번 올라가 봅시다. 화이팅! 어우, 좋아. 자, 한 이십 미터 올라오니까 영봉 좌측으로 가면은 월악산 영봉 가는 길이고 우측은 요 신륵사 사찰입니다. 그러면은 그 사찰을 잠깐 들렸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제가 지금 와 있는 이곳이 신륵사 사찰입니다. 어, 안에 경내를 잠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신륵사는 잘 알고 계시죠? 대한불교 조계종 법주사의 말사로 삼국시대 성녀 아도가 창건했다는 전통 깊은 사찰입니다. 조선시대 사명대사가 중창했다고 전해지는 곳이죠. 월악산을 오르는 들머리로 많이 이용되고 있어 산과 사찰이 연결된 힐링의 공간이기도 합니다. 오늘 날은 굉장히 찹지만은 바람이 그래도 많이 안 부니까 아주 막 춥게 느껴지진 않네. 신륵사에서 오백 미터 왔습니다. 영봉이 삼 점 일 킬로미터. 어, 여러분, 이 동물 아시죠? 산양입니다. 세계적으로 희귀동물이죠. 우리나라의 경우는 천연기념물 이백십칠 호로, 어, 지정되어 있네요. 아, 눈이 아직도 굉장히 많이 덕눈이 쌓여 있네. 어, 좀 더 올라가다가 아이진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름 뭐예요?
장군이, 장군.
아, 장군 이리 와. 장군아 이리 와. 장군 이리 와. 아이고 잠깐, 아이고 잠깐, 아이고 잠까지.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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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시. 아이고, 잠까지. <laughs> 아이고. 어. 와, 코스가 짧은 반면에 경사가 꽤 있네. 아, 그리고 날씨가 굉장히 차지만은 계속 그러니까 땀이 조금씩 나네, 이제. 와, 이거 굉장히 미끄럽네. 자, 이제 한 일 점 이 킬로미터 올라왔습니다. 아, 여기 쉼터가 있네요. 여기서 잠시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들머리 입구에는 날씨가 굉장히 차웠는데, 어, 이제 햇빛도 나오고, 뒤에서 옷을 좀 벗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벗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으쌰, 으쌰. 어, 요거는, 어, 벌레가 아마 동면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월악산 신륵사 코스 첫 계단 구간을 오르고 있습니다.
아, 이제 신륵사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왔습니다. 영봉 일 점 팔. 딱 절반 왔네요. 하, 여기서 좀 간식도 좀 먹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와, 이제 날씨는 뭐 추운 건 별로 없는데, 하, 저도 뭐 경사가 만만치 않네. 따뜻한 물 한잔 하겠습니다. 아우, 어우, 따뜻해. 아휴, 아, 소나무에 길을 좀 받자. 어, 여러분, 어, 월악산에 대한 얽힌 그 사연을 하나, 재밌는 사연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월악산은 예로부터 영험한 산으로 불리는 곳입니다. 이 산에는 수행자의 도인들이 머물며 기도를 올렸다는 얘기가 전해오고, 어, 산 전체가 하나의 성스러운 기운을 품고 있는 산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어, 개울살이입니다. 개울살이. 개울살이가 약초로 쓰이죠. 항암 효과가 뛰어나다죠. 자, 이제 신륵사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신륵사에서 이 점 팔 킬로미터 왔고, 우측으로 가게 되면은, 어, 덕주사 사 점 일 킬로미터, 동창교 삼 점 오. 우리는, 어, 월악산 정상 영봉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팔 킬로미터. 와, 이제 힘든 구간은 거의 올라왔습니다. 와, 이게 최단 코스 반면에 경사가 얼마나 심한지.
어, 여러분, 월악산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월악산에는 옛날부터 마음을 비우고 오르는 사람에게만 길을 내어준다는 말이 전해옵니다. 그래서 월악산은 오를수록 힘드는 반면 내려올수록 마음이 가벼워지는 산이랍니다. <laughs> 와, 이거 뭐 이제 view가 나오네요. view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멋있다. 이야, 와, 소나무도 바위에, 바위에서 자라는 소나무가 굉장히 많네. 여러분, 이제 저 앞에 어, 정상이 보이죠? 정상까지는 계단이 완전 지그재그입니다. 자, 그럼 계속 가봅시다. 와, 이거 끝내준다. <laughs> 이야, 와, 산 그림애가 정말로 멋있네. 가슴이 탁 트인다. 오늘 뭐 날씨는 굉장히 차갑지만은 가슴은 굉장히 뜨겁게 느껴지네. 영봉 삼백 미터.
안전쉼터 월악산 국립공원 긴급재난 안전쉼터. 자, 이제 정상 이십 미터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어, 잠시 후에 정상에 view하고 어, 인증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정상의 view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앞에, 저 앞에 보이는 게, 어, 월악산의 주봉 영봉입니다. 주변에 산그림의 산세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는 눈이 살짝 덮여가지고 완전히 막 겹겹이 능선이 아주 멋지게 보이네요. 와, 멋있습니다. 와, 오늘 아침에 출발할 때는 굉장히 추웠는데 지금은 낮 기온이 굉장히 올라가서 그렇게 춥지는 않네요. 월악산의 주봉 영봉. 자, 여러분, 어, 정상에 인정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월악산 반갑다. 아, 신령한 기운을 담고 있는 월악산. 어, 월악산 영봉 화이팅! 화이팅! 행복칼로리 화이팅! <laughs> 아, 자, 그러면은 이 주변의 경치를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신륵사에서 올라왔고, 요 좌측으로 가게 되면은, 어, 월악산의 꽃이죠. 보도감 코스입니다. 이리로 가면은, 어, 보도감 코스입니다. 지금 여기 영봉이고, 어, 바로 앞에 저 보이는 게 중봉입니다. 저 끝에 빼쭉 한 게 하봉이고, 우리 월악산의 꽃이라고 불리죠. 저 끝에 충주호 보이시죠? 즉 충주호 저 뒤편에 아그봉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 어, 어이? 누가 또 흰색으로 바꿔놨노? <laughs> 어, 월악산 유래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잠시 좀 드리겠습니다. 어, 월악산의 이름은 달이 산에 걸린다는 뜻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달처럼 밝은 산 혹은 신령스러운 기운이 깃든 큰 산이라는 뜻으로 전해집니다. 그래서인지 걷는 길 하나하나가 단순한 등산이 아니라 기도길, 수행길처럼 느껴집니다. 어, 여러분, 어, 하산 인사 드립니다. 오늘 맛정상에서 아주 멋진 view도 보고 오늘 뭐 다소 몸은 좀 얼었지만은 마음은 따뜻한 산행이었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산에서 봬요. 화이팅!